정혜영입니다. 역대하 삼십사 장입니다. 요시야가 왕에 오를 때에 나이가 팔 세라 예루살렘에서 삼십일 년 동안 다스리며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그의 조상 다윗의 길로 걸으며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고 아직도 어렸을 때 곧 왕에 이은 지 팔 년에 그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을 비로소 찾고 제십이 년에 유다와 예루살렘을 비로소 정결하게 하여 그 산당들과 아세라 목상들과 아로 새긴 우상들과 부어 만든 우상들을 제거하여 버리매 무리가 왕 앞에서 바알의 제단들을 헐었으며 왕이 또 그 제단 뒤에 높이 달린 태양상들을 짓고 또 아세라 목상들과 아로 새긴 우상들과 부어 만든 우상들을 빻아 가루를 만들어 제사하던 자들의 무덤에 뿌리고 제사장들의 뼈를 제단 위에서 불살라 유다와 예루살렘을 정결하게 하였으며 또 므낫세와 에브라임과 시므온과 납달리까지 사면 황폐한 성읍들에도 그렇게 행하여 제단들을 허물며 아세라 목상들과 아로 새긴 우상들을 빻아 가루를 만들며 온 이스라엘 땅에 있는 모든 태양상을 짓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더라. 요시야가 왕이 있은 지 열여덟째 해에 그 땅과 성전을 정결하게 하기를 마치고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수리하려 하여 이살랴의 아들 사반과 시장 마아세야와 서기관 요아하스의 아들 요아를 보낸지라. 그들이 대제사장 hil기야에게 나아가 전에 하나님의 전에 헌금한 돈을 그에게 주니 이 돈은 문을 지키는 레위 사람들이 므낫세와 에브라임과 남아있는 모든 이스라엘 사람과 온 유다와 베냐민과 예루살렘 주민들에게서 거둔 것이라. 그 돈을 여호와의 전 공사를 감독하는 자들의 손에 넘기니 그들이 여호와의 전에 있는 일꾼들에게 주어 그 전을 수리하게 하되 곧 목수들과 건축하는 자들에게 주어 다듬은 돌과 연접하는 나무를 사며 유다 왕들이 헐어버린 성전을 위하여 들보를 만들게 하며 그 사람들이 성실하게 그 일을 하니라. 그의 감독들은 레위 사람들 곧 므라리 자손 중 야핫과 오바댜요 그핫 자손 중 스가랴와 므술람이라. 다 그 일을 감독하고 또 악기에 익숙한 레위 사람들이 함께하였으며 그들은 또 목도꾼을 감독하며 모든 공사 담당자를 감독하고 어떤 레위 사람은 서기와 관리와 문지기가 되었더라. 무리가 여호와 전에 헌금한 돈을 꺼낼 때에 제사장 hil기야가 모세의 전한 여호와의 율법책을 발견하고 hil기야가 서기관 사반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여호와 전에서 율법책을 발견하였노라 하고 hil기야가 그 책을 사반에게 주매 사반이 책을 가지고 왕에게 나아가서 복명하여 이르되 왕께서 종들에게 명령하신 것을 종들이 다 준행하였나이다. 또 여호와 전에서 발견한 돈을 쏟아서 감독자들과 일꾼들에게 주었나이다 하고 서기관 사반이 또 왕에게 아뢰어 이르되 제사장 hil기야가 내게 책을 주더이다 하고 사반이 왕 앞에서 그것을 읽으매 왕이 율법의 말씀을 듣자 곧 자기 옷을 찢더라. 왕이 hil기야의 사반의 아들 아히감과 미가의 아들 압돈과 서기관 사반과 왕의 시종 이사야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가서 나와 및 이스라엘과 유다의 남은 자들을 위하여 이 발견한 책 그 말씀에 대하여 여호와께 물으라. 우리 조상들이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이 책에 기록된 모든 것을 준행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쏟으신 진노가 크도다 하니라. 이에 hil기야와 왕이 보낸 사람들이 여선지자 훌다에게로 나와니 그는 하스라의 손자 도카스 아들로서 예복을 관리하는 살룸 아내라 예루살렘 둘째 구역에 살았더라. 그들이 그에게 이 뜻을 전하매 훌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너희를 보낸 사람에게 말하라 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곳과 이 주민에게 재앙을 내리되 곧 유다 왕 앞에서 읽은 책에 기록된 모든 저주대로 하리니 이는 백성들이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여 그의 손의 모든 행위로 나의 노여움을 샀음이라. 그러므로 나의 노여움을 이곳에 쏟음에 꺼지지 아니하리라 하라 하셨느니라. 너희를 보내어 여호와께 묻게 한 유다 왕에게는 너희가 이렇게 전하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네가 들은 바를 의논하건대 내가 이곳과 그 주민을 가리켜 말한 것을 네가 듣고 마음이 연약하여 하나님 앞 곧 내 앞에서 겸손하여 옷을 찢고 통곡하였으므로 나도 네 말을 들었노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의 조상들에게 돌아가서 평안히 묘실로 들어가게 하리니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게 내리는 모든 재앙을 네가 눈으로 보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이에 사신들이 왕에게 복명하니라. 왕이 사람을 보내 유다와 예루살렘 모든 장로들을 불러 모으고 여호와 전에 올라가매 유다 모든 사람과 예루살렘 주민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모든 백성이 노소를 막론하고 다 함께 앉으라. 왕이 여호와의 전 앞에서 발견한 언약책의 모든 말씀을 읽어 무리의 귀에 들려주고 왕이 자기 처소에 여호와 앞에서 언약을 세우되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여호와를 순종하고 그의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켜 이 책에 기록된 언약의 말씀을 이루리라 하고 예루살렘과 베냐민에 있는 자들이 다 여기에 참석하게 하매 예루살렘 주민이 하나님 곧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언약에 따르니라. 이와 같이 요시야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모든 땅에서 가증한 것을 다 제하여 버리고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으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게 하였으므로 요시야가 사는 날에 백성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복종하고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즐겁게 안식할 날, 반갑고 좋은 날, 내 맘을 편케 하니 즐겁고 기쁜 날, 이날에 천하 만민 다 보좌 앞에서 참되신 삼위일체 다 찬송 부르네. 이날에 하늘에서 새 양식 내리네. 성회로 모이라고 종소리 울리네. 복음의 밝은 빛은 온 세상 비치며 또 영생물이 흘러 시원케 하시네. 이 주일 지킴으로 새 은혜 입어서 영원히 쉬는 곳에 다 올라갑시다. 성부께 찬미하고 성자와 또 성령 참되신 삼위일체 다 찬송 부르세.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레위기 이십삼 장 일 절부터 십사 절 본문 중 일 절부터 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것이 나의 절기들이니 너희가 성회로 공포할 여호와의 절기들이니라. 엿새 동안은 일할 것이요 일곱째 날은 쉴 안식일이니 성회의 날이라. 너희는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거주하는 각처에서 지킬 여호와의 안식일이니라. 아멘. 무더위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 가운데 강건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잊지 않아야 될 중요한 일들이 있습니다. 근데 바쁘게 살아가다 보면 잊어버릴 때가 많죠. 그 가운데 하나가 결혼기념일이나 생일과 같은 중요한 날짜를 잊어버릴 때가 있죠. 그래서 그것을 잘 기억하기 위해 수첩이나 달력, 스마트폰에 기록하고 기억하려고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잊지 않아야 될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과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잊지 않도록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절기를 주셨습니다. 모세오경 가운데 이 절기의 말씀은 가장 많이 반복되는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성경에서 반복은 중요함을 드러내죠. 이 절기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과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하나님과의 그 관계를 새롭게 재정립하는 날로 보냈으며, 또한 모든 공동체가 함께 모여서 자신의 정체성을 확인하고 공동체를 세우는 날로 지켰습니다. 오늘 레위기 이십삼 장 그 이 절에 보면 성회로, 이 거룩한 모임으로 크게 외쳐야 되는 공포할 여호와의 절기들이다 라고 하면서 그 절기들을 말해주고 있는데, 첫 번째로 삼 절에 보니까 안식일이 나옵니다. 여러분, 안식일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정체성을 외적으로 드러내는 정말 중요한 표지, 증거였습니다. 십계명의 사계명에 강조되고 있는 계명이었죠. 하나님께서는 안식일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특별히 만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안식일 뜻처럼 샤바트, 멈추다, 완성하다, 만족하다 이런 뜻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든 일상의 일을 멈추고 각 처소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안식일을 지켰죠. 그래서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서 완성될 완식을 바라보고 또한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만족을 누리는 날로 안식일을 지켰습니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염려와 걱정과 불안과 수많은 일들이 있지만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을 주시는 힘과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백성인 것을 이 안식일을 통하여서 드러냈던 것이죠.
그러면서 이 안식일을 지킬 때 엿새 동안 힘써 일함으로 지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재정립하고 엿새 동안 힘써 살아가는 것이고, 하나님과 힘써 살아가면서, 힘써 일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 앞에 나와 쉼과 안식을, 또한 만족을 누리는 날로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안식일은 단순히 하루를 살아가는 것이 아니고 하루를 드림으로 전체 시간과 인생, 그 하나님만이 왕이심을 드러내면서 그 하나님 앞에 안식일의 예배뿐만 아니라 엿새 동안의 일상의 예배로 온 날을 하나님 앞에 예배로 고백하는 게 바로 이 안식일인 것입니다. 그래서 안식일을 시간의 지성소라고도 말하는 것이죠. 이렇게 살아가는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만족을 주시고 필요를 채우시며 그들을 인도해 가실 것입니다. 오늘 이 안식일은 예수님의 부활하신 날로, 이제 주일로 우리는 지키고 있죠. 여러분, 만약에 주일이 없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바르게 예배할 수 있을까요? 주일을 지키지 않으면, 이 주일 신앙이 무너지면 우리의 믿음을 유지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생에서 성도는 모든 일을 계획하고 그 인생의 걸음을 걸어갈 때 가장 중요하게 고려하고 가치 있게 여겨야 되는 게 바로 이 주일입니다. 주일을 중심으로 우리의 인생을 설계하고 계획하고 걸어가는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함께 일 년에 세 번 모여야 되는 절기 가운데 첫 번째인 유월절, 이 무교절, 이 절기에 대해서 사 절부터 팔 절까지 말합니다. 여러분, 유월절은 우리가 잘 알고 있죠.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린 양의 피를 발라서 죽음의 사자가 넘어가는 그 죽음으로부터 구원받은 날을 기념하는 절기이죠. 그런데 이 절기는 유대 종교력에서 첫 번째로 오는 절기입니다. 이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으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작되었음을 나타내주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없었다면 하나님 백성의 삶도 존재할 수 없었음을 나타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해마다 모여서 하나님의 구원의 사건을 기념하고 자신들이 하나님의 그 은혜로 존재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이 유월절의 사건은 참 중요하죠. 잘 기억해야 되죠. 진정한 유월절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을 통하여서 우리는 구원받았습니다. 그 사실을 늘 기억하면서 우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따르며 살아야 되는 것이죠.
혹여나 우리가 이 은혜를 망각하고 우리의 삶을 살아가고 있다면 우리의 마음과 삶이 다시 한번 이 말씀을 통하여 그 유월절 구원의 은혜로 새롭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는 여호와의 전적인 은혜로 이 구원을 기념하기 위한 게 유월절이라면 이 무교절은 그 이후에 지키는 절기입니다. 특별히 누룩이 들어가지 않은 무교병을 지-, 먹으면서 지키는 절기였는데, 성경에서 이 누룩이 누룩은 부정적인 이 죄와 악을, 부패를 상징하는 부정적인 의미로 한 번을 제외하고 사-, 사용됐습니다. 그래서 누룩이 없는 빵을 먹는다. 또한 칠 일 동안 그것을 먹는다. 칠은 성경에서 완전수인데 어떻게 보면 구원받은 백성의 전체의 삶을 나타내주는 숫자인 것이죠. 그래서 그 성도의, 구원받은 성도의 남은 인생 가운데 이 누룩이 없는 무교병을 먹는 삶을 살아야 됨을 나타내줍니다. 다른 말로 하면 이것은 죄를 제거하고 죄를 멀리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주님을 바라보며 살아야 되는 거룩한 삶, 구원받은 이후에 거룩한 삶을 나타내는 성화의 삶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구원받은 성도는 아무렇게나 살아서는 안 되죠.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서 이제 새롭게 된 정체성을 가지고 누룩을, 이 죄와 부패를 제거하고 늘 하나님의 뜻대로 거룩한 성화의 삶으로 나가야 하는 새로운 피조물인 것을, 그러한 정체성인 것을 늘 기억하며 나가야 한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거룩한 삶으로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구 절부터 십사 절까지는 이 첫 열매를 드리는, 곡식의 첫 단을 드리는 이 초실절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십 절에 보면 내가 너희에게 주는 땅에 들어가서 너희의 곡물을 거둘 때에 너희의 곡물의 첫 이삭 한 단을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함께 번제와 소제와 전제를 드렸던 절기입니다. 막 여물기 시작한 첫 이삭이지만 첫 열매로 이렇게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됐죠. 첫 열매를 드린다는 것은 참으로 아름다운 일입니다. 이 고백은 앞으로 수확하게 될 모든 이삭과 모든 열매들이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의 은혜라는 고백인 것입니다. 그래서 십사 절에 보면 예물을 가져오는 그날까지 아무것도 먹어서는 안 된다. 이것은 영원히 지켜야 될 규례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첫 단을 드리기 전까지는 아무것도 먹어서는 안 된다 라고 하나님께 먼저 드려야 됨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걸 통하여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왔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 약속을 주시면서 아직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시내산, 이 광야에 아직 머물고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약속의 땅에 반드시 들어가게 하실 것이고 또한 그 약속의 땅에서 이 열매를 거두게 하실 거라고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하고 약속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래서 그 땅에 가게 되면 내가 너희들에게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풍성하게 공급하시겠다라고 이 절기 규례를 통하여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 초실절은 신약 성경에서 부활의 첫 열매, 예수님의 부활의 첫 열매 되심을 드러내는 그 사건 가운데 이 말씀을 인용했습니다. 이 첫 열매처럼 다른 열매들도 잘 익을 것을 의미하죠. 예수님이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심으로써 모든 믿는 자들은 다 주님처럼, 예수님처럼 부활하게 될 것을 우리 이제 우리는 알게 되었죠. 주님이 실제로 먼저 첫 열매로 부활하심으로 그것을 확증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마지막 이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다시 오실 그 마지막에 재림하실 그 주님을 소망하면서 매일매일 삶에 그 첫 열매 되시는 주님 앞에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며 모든 것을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고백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정말 이 중요한 기억의 장치인 이 절기를 역사적으로 보면 이스라엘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 지키지 못했습니다. 여호수아 뭐 오 장이나 또 히스기야 왕 시대에 유월절이 잠깐 회복되는 말씀들이 있는데 그 이후에는 잘 지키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 당신의 은혜를 기억하라고 자신의 공동체 또한 공동체성을 확인하며 살라고 주신 이 은혜의 기억의 장치인 이 절기, 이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잘 기억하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이 구약 백성들은 이 절기를 지킬 때 자기가 평안한 때 임의대로 나아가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시기와 때를 정해주신 그때 나아갔죠. 그래서 그 때를 피하기 위해서 모든 것들을 계획하고 모든 것들을 준비했습니다. 하나님이 절기를 통하여 하나님과 교제하며 교통하는 이스라엘 백성들과의 만남을 원하셨죠. 이 제사, 특별히 이 절기는 하나님께서 나와 교제하자, 만나자라는 초청입니다. 그래서 성막을 만남의 장소, 회막이라고도 하셨죠. 하나님과의 사귐이 여러분들의 삶에서 여분의 시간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교제가 우리의 삶의 중심, 삶의 최고의 시간에 이루어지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절기를 통하여 자기 백성에게 요구하신 삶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신 대로 모든 것들을 우리의 삶 가운데 더하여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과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기억의 은혜의 이 절기를 여러분 꼭 소중히 여기시면서 이 말씀이 우리의 삶을 재조정하는 기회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절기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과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좋으신 하나님께서는 저희들을 만나기를 기뻐하셨고 우리에게 은혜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죄악된 저희들의 죄를 예수 그리스도 그 어린 양의 핏값으로 대속하시고 하나님과의 만남을 할 수 있는 거룩한 백성 삼아주시고 새롭게 태어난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삶 살아가는 그런 귀한 인생으로 저희들을 인도해 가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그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며 우리의 시작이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였음을, 이제 우리는 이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함을, 그 거룩한 삶의 중심이 안식일 바로 이 주일에 이 귀한 신앙의 고백이 있음을 기억하고, 또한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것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졌음을 고백하는 이 초실절의 고백, 그래서 우리에게 주어진 첫 것을 가장 귀중하게 마음을 담아 최상의 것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다시 오실 그 주님, 그 재림의 때에 우리도 영원한 부활에 있음을, 그 영원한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무더위 가운데서도 우리 성도들의 건강과 안전을 지켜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